자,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 자, 다음 문제 4번이죠. 다음 데이터는 실의 인장강도 측정 결과인데 회사에서 정하고 있는 규격 5.6 더하기 5.6 플러스 마이너스 0.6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보시게 되면 문제를 뭐를 하라고 했냐면 도수표를 이용해서 히스토그램 작성하고 규격을 그려 넣어라. 히스토그램 그리고 히스토그램은 그림이니까 그려야 됩니다. 규격을 그려 채워라. 2번에 산술평균과 표준편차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크게 이제 뭐 여러 가지를 구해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지금 주어진 조건에서 지금 자, 주어진 조건에서 히스토그램을 작성하라 그랬거든요. 그 히스토그램을 작성한 그 마지막 이제 그 마지막에 어떤 단계에서의 결론을 보면 이런 것들입니다. 히스토그램이 이렇게 그려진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그럼 여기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가로축이 있고 또 세로축이 있잖아요. 그죠? 가로축은 이게 이제 중앙치, 예? 가로축은 중앙치를 뜻하고 세로축은 여기에서 frequency, F, 도수를 뜻합니다. 도수 그렇게 뜻하죠. 그러면 중앙치와 도수를 기준으로 해서 이 어떤 각 구간마다 몇 개가 있는지를 막대 그래프 형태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SU와 SL 규격치 상한과 규격치 하한을 넣고, 그 다음 Xbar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평균이니까 평균은 어디 정도에 생긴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적는 것이 히스토그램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되죠. 그 전 단계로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들이 이런 것들이죠. 지금 총 데이터의 수는 몇 개냐면, 지금 여러분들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 도수표에서 보시게 되면 4.7부터 해서 <coughs> 4.7부터 해서 뭐 가로로 총 한 10개 있어요. 그러면 아래로 5개, 가로로 총 10개가 있으니까 5 곱하기 10에서 총 50개의 데이터가 있다 이 말이고요. 맥시멈의 X 데이터 중에서 맥시멈은 눈으로 크게 뜨고 보시게 되면 6.0이 보입니다. 그게 가장 큰 값이고 가장 작은 값이 4.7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이 히스토그램을 작성할 때 필요한 것이 뭐냐면 급의 수입니다. 급의 수. 자, 급의 수를 구하는 방식은 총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스터지스의 방법이라고 해서, 자, 스터지스법이라고 해서 스터지스법이 있습니다. 그 스터지스법은 1 플러스 3.3 로그 n이죠. 1 플러스 3.3 자, 로그 n으로 계산이 됩니다. 근데 n은 50이니까 50 집어넣고 계산하시면은 약 한 6.6이 나옵니다. 6.6. 자, 6.6 정도가 나오는데 보통 뭐 6으로 해도 되고 7로 해도 되고 8로 해도 돼요. 어차피 정수가 돼야 되니까. 급의 수니까. 근데 보통은 홀수랍니다. 홀수. 그래서 7로 지금 여기에서 잡으시면 되고요. 자, 1번이 스터지스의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2번이 뭐가 있느냐. 1번이 스터지스의 방법이 있으면 2번은 간편법이 있습니다. 간편법. 자, 간편법은 루트 n입니다. 그냥 루트 n. 50, 루트 n, 루트 50이 되겠죠. 그죠? 루트 50을 하면 이것도 역시 7.07 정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7 정도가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뭐 값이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기준에 맞춰서 우리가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자, 어떤 법을 사용하라라고 크게 없죠. 그죠? 없습니다. 없으니까 스터지스법을 사용해서 지금 K, 급의 수를 우리가 구했지만 나는 싫다, 이걸 간편법으로 하겠다 하면 간편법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예, 계산을 하셔도 전혀 무리는 없겠습니다. 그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두 번째 H, 자, 급의 폭이죠. 급의 구간입니다. 그죠? 급의 구간은 어떻게 구하냐면 가장 큰 놈과 가장 작은 놈 빼고 나머지 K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아까 전에 가장 큰 놈, 가장 작은 놈 해서 나머지 하면 0.18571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0.2로 보는 거죠. 0.2. 자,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금 각종의 데이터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4.7, 4.9, 5.1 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소수점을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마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0.2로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 다음 3번의 제1계급의 하측 경계치, 이게 이제 중요하죠. 제1계급의 하측 경계치는 제일 작은 놈에서 뺍니다. 제일 작은 놈 여기서 더 작아집니다. 4.7보다 더 작아지는데 얼마만큼 작아지냐면 측정 단위의 최소치, 이렇게 됩니다. 측정 단위의 최소치. 자, 지금 각종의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4.7 있죠. 그 다음에 뭐 4.9 있죠. 뭐 5.1 있죠. 이렇게 쭉쭉쭉쭉 해서 50개의 데이터가 있는데 측정 단위라고 하는 말이 지금 무슨 말이냐면 4.7, 4.9, 5.1 이런 식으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가 지금 있죠. 4.79, 4.21, 5.82 이런 식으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가 아니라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가니까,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측정 단위라고 하는 것은 0.1 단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0.1입니다. 0.1. 이 0.1이고 나누기 2는 공식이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4.7에서 빼기 2분의 0.1은 4.65가 되겠죠. 4.65. 그죠? 그래서 제1계급의 하측 경계치, 제1계급이라는 말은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제1계급의 하측 경계치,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이 지금 4.65가 나왔다 이 말입니다. 결국. 자, 그렇게 되고 제1계급의 상측 경계치, 제1계급의 상측 경계치는 결국 이 말이 되겠죠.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그죠? 요 부분이 될 겁니다. 자, 제1부분의 상측 경계치는 하측 경계치, 하측 경계치 요거지 아니고 4.65에다가 H만큼, 급의 폭만큼 더하면 되지. 뭐 당연하죠. 그죠? 급의 폭만큼. 여기에서 급의 폭만큼, 급폭, 급폭 이렇게 넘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자, 4.65에다가 0.2만큼, 여기는 0.2만큼을 하게 되면 4.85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죠? 그럼 4.65에서 4.85, 이 값이 뭐냐면 4.65에서 4.85 요 말이죠. 그럼 그 중간에 당연히 4.75가 있겠죠, 뭐. 그죠? 4.75가 있을 겁니다.